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대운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증상들을 말씀드리려고 해요. 제가 경험해 봤거든요. 음, 저는 감사하는 마음이 먼저 생기더라고요. 너무 감사하죠. 그냥 다. 이 세상이 그냥 예전에는 그냥 삶 자체, 자체가 고통스럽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나이를 좀 있어서 그런가 감사하는 마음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. 별거 아닌 거에도 감사하고, 그 다음에 어 제가 이 태어난 자체도 감사하고, 그 다음에 뭐 산책할 때 그 바람이라든가 하늘이라든가 또 그 주위에 나타난 그 잡초들, 그 다음에 작은 꽃들, 그런 게 너무 감사하고 너무 예쁘고, 어 이렇게 지나다니다가 너무 예쁘면 그냥 서서 걔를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요. 너무 감사하니까. 어, 이렇게 예쁜 꽃이 나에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. 나를 이렇게 예쁘게, 어, 예쁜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. 그 꽃을 보면. 그리고 그 잡초한테도 너무 감사하고, 아주 손, 새끼 손톱보다도 작은 꽃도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뭐, 이렇게 흐르는 시냇물도 감사하고, 다 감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 다음에 뭐, 또 햇볕도 너무 감사하고, 햇볕은 굉장히, 햇볕이라고 얘기하긴 좀 태양, 태양도 너무 감사하고, 오늘 내가 너무 힘든 일이 있어도 또 내일의 태양은 뜬다 이런 <laughs> 말이 있잖아요. 근데 그 태양은 모든 거를 삼켜버릴 수 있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. 옷도 조금만 햇빛 보게 되면 햇빛에 완전 색깔이 바라지잖아요. 이런 얘기를 할까요? 어쨌든 어쨌든 그 햇볕도 너무 감사하고 하늘도 감사하고 이게 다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. 또 둘째는 마음이 관대해집니다. 제가 원래 그렇게 관대한 사람은 아니었는데 별거 아닌 거에 되게 그 짜증이 많이 나고 별거 아닌 말에 막 신경이 곤두서 있고 좀 신경질적이고 어 그랬던 사람인데 그렇게 크게 뭐 짜증도 별로 많이 안 나고 관대해지고 마음의 여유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누가 이렇게 좀 짜증나게 하는 말, 그런 말을 하더라도 별로 그거에 대해서 개의치가 않게 되더라고요. 너무 신기하게. 관대해지니까 너무 감사하고, 또 감사하단 말이 또 나오네요. 너무 감사하니까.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너무 짧게 얘기했나요? <laughs> 너무 짧게 얘기했나요? 그 주위에 정말 행복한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그냥 만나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사람들이 있죠. 그리고 또 예전에는 그 행복한 사람들? 어, 행복한 사람들도 있지만 그냥 만나면 며칠이 좀 약간 기분 나쁜 사람들도 있잖아요. 저는 그렇던데요. 어떠신지 잘 모르겠어요. 분명히 그런 거 있으실 거예요. 그냥 별로 말하지 않았는데 그냥 며칠이 이렇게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고 이렇게 기분 나쁜 사람들 있잖아요. 근데 지금은 그냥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행복한 것 같아요. 제가 행복하니까 주위 사람들도 다 행복하게 느껴지고 또 행복한 사람들만 만나는 것 같아요. 음, 행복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누가 옆에서 야, 너 행복해, 행복해 뭐 이래서 행복해지는 게 아니고 그냥 저도 모르게 저절로 행복해지는 마음이 대운이 들어올 때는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 행복한 친구들, 주위 사람들 만나면 나도 모르게 미소가 저절로 지어지고 또 그분들도 저를 만나면 행복해하고 그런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또 행복해지고 그런 것 같아요. 그죠? 여러분들도 그러시죠? 그러니까 아, 이게 좀 시간이 지나다 보면 욕심이라는 것보다 원심? 좀 어려운 말이긴 하지만 원심이 많이 저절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. 마음이 넓고 여유가 있어지면 원심이 저한테 오면 그냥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이 저절로 잘, 그러니까 흐름대로 그냥 저를 맡기면 그 원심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그게 뭐냐? 행복한 마음, 그다음에 행복한 친구들, 그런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기 바라고 또 좋은 말씀 또 찾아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